여러분 안녕하세요. 분양사 최 팀장입니다. 오래간만에 전원주택 분양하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최근에 입주 청소까지 끝마쳐 놓은 오늘 주택이 되겠습니다. 아, 세부 내용부터 살펴보면서 주택 내부 그리고 마당 꼼꼼하게 한번 들여다볼게요. 요 마을 안길을 따라서 쭉 올라오다 보면 길 좌우측으로 약 삼십여 가구가 모여 사는 조용한 동네이고요. 실제로 현장에 와서 느껴보면 좀 포근하고 아늑한 그런 주택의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주택의 위치는 충북 음성군 원남면 상노리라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요 주택 딱 한 채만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지 면적은 백칠십오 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은 서른여덟 평, 전용 면적은 스물여덟 평, 그리고 앞선 라인에 포치 공간이 약 열 평 정도 됩니다. 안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우리 주택 주차장을 통해서 차량은 여유있게 세 대 정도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앞쪽 라인으로 길게 두 대, 그리고 좌측면으로 한 대 내지는 두 대 정도는 여유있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이 앞쪽에 멋진 소나무가 식재가 되어져 있고요. 음, 부동수전이 이 주택의 외부에 두 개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한 곳은 이곳을 통해서 외부 활동을 좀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당과 이런 주차 공간이 따로 분류가 되어져 있어서 좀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의 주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경수 식재가 상당히 많이 되어져 있어요. 소나무와 라일락, 그리고 철쭉과 연산홍, 그리고 옆쪽 라인에는 마찬가지로 부동수전이 있고, 그리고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약 열다섯 평 정도 됩니다. 우리 가족들이 소비할 수 있는 것들은 이 공간에서 대부분 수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마당 한번 다시 보시고, 건물 앞쪽 라인으로 포치 공간이 넓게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 오픈 형태로 써도 상당히 개방감이 있고 좋고요. 혹시라도 실내 공간이 필요하시다면 폴딩 도어를 설치를 해서 실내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 경계선과 토지 끝선, 그리고 여백 공간으로 만나는 사이 공간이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져 있어서 사시사철 통풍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의 주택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건물 옆선과 뒷선으로 이동을 해볼 텐데, 여백 공간이 아무래도 넓으면 이렇게 볕도 잘 들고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건물 외벽에 이끼가 낀다거나 그런 것들은 크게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화조를 쓰는 곳이고요. 그리고 개별 엘피지입니다. 대형 벌크통이 있기 때문에 충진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건물 마감은 메탈 사이딩과 스터코, 그리고 지붕은 수입 기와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현관 입구에는 원목 스타일로 깔끔한 현관 도어를 보실 수가 있어요. 본격적으로 주택 내부로 들어서게 되면 이 전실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서 드나드는 데 있어서 무리 없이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 무거운 짐, 부피가 큰 짐들도 쉽게 쉽게 운반이 가능하고요. 가운데에는 우리가 자주 들고 나가는 소품들 두실 수가 있고, 전신 거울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를 한 번 더 점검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삼용동 중문. 주택의 전반적인 구조는 방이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넓은 거실 주방, 어, 또 보일러실과 세탁실 형태로 시공이 되어진 주택이에요. 자, 앞쪽에 아트월도 목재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목재를 많이 둘러놔서 따뜻한 느낌의 주택으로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거실 창을 통해서 밖에 이렇게 보이는데요. 음, 마당이 상당히 안정감이 있어요. 어, 이 부분도 느낌이 참 좋고요. 주방도 싱크대가 상하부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의 주방 기구 같은 것들 좀 편하게 설치할 수가, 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냉장고 공간, 음, 냉장고는 두 대 정도 무리 없이 넣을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있어서 여기다가 두시면 되고요. 자, 작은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작은 방인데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침대, 책상, 옷장 같은 거를 두어도 어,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이 부분도 만족스럽고, 바로 옆에는 공용 욕조, 아, 욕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화장실도 넓게 잘 나왔고, 옆쪽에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그리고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수전이 설치가 되어져 있죠. 자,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둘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뚜껑형 김치냉장고도 충분히 넣을 수 있는 넓은 공간이에요. 이게 카메라라서 공간감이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상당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안방에는 채광창이 이쪽 앞쪽 라인으로 두 군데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공간이 상당히 널찍해서 부부 침실로서의 역할 충분히 할 수가 있고, 저 앞쪽에는 어, 이제 드레스 옷 공간, 별도의 공간이 있어서 옷가지, 이불, 그리고 파우더 공간으로 따로 쓰실 수 있을 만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전용 화장실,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용변을 볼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분양가는요 이억 팔천오백이고요. 딱 한 채만 분양을 하고 있어요. 영상 보시고 이런 조용하고 아늑한 공간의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